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두리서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제가 여러분께 인사드리죠. 음, 참 바쁘게 지냈어요. 시골집 수리하랴, 이곳저곳 관리하랴, 전국에 있는 거 이거 관리한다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인데요. 오늘은 제가 여기 법원에 입찰을 왔거든요. 어, 며칠 전에 제가 어, 어, 땅을 하나 보러 갔는데 그 땅이 정말 어, 마을 전체 분위기가 좋았고 주변에 강이 흐르고 있고 그리고 마을이 굉장히 큰 그런 곳이었어요. 근데 지상의 건축물은 매각에서 제외했는데 그 건축물은 거의 쓰러져 갈 것 같은 그런 형세고 건물주하고 토지주하고 소유주는 같은데 건물이 등기에 있는 거하고 달라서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시킨 그런 사건입니다. 건물 땅 평수는 약 백여 평 되는데요. 아, 여기에는 나중에 이 건물을 철거하고 집을 새로 지면 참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처음 그런 생각을 해본 음, 토지가 되겠습니다. 어, 이 건물을 어떻게 해결할지 아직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잘 되겠죠. 항상 제가 어, 그렇게 생각하고 모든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잘 될 것이라고 믿고요. 근데 여기에는 어, 이걸 철거하고 작은 예쁜 집을 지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입찰을 왔는데 느낌이 딱 이런 거예요. 아, 건물이 너무 허물어질라 그래서 아무도 입찰하지 않겠다. 어, 이 금액을 그냥 최저가로 쓸까 아니면 다음에 올까. 오늘 시간은 비워놨는데 또 다음에 날 잡아서 올려 그러면 또 하루를 비워야 되고, 오늘 온 김에 어, 뭐 몇백 낮게 낙찰받은 거 큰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내가 원하는 땅 내가 갖는 게 우선이지 내가 백, 이백 싸게 산 것은 저는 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그래서 또 와서 <laughs> 계산기를 두들려서 평상시는 그냥 제 느낌대로 쓰는데 오늘 이상하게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계산기를 두드려 봤어요. 공시지가 곱하기 해가지고 곱하기 이 해서 공시지가의 두 배를 딱 썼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단독이었어요. <laughs> 기분이 살짝 어, 싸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제가 원해서 제가 갖고 싶은 땅을 낙찰받아서 기분이 좋고요. 음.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단풍도 너무 이쁘고 어, 여러분들 항상 사무실에서만 앉아서 딱딱한 공간에서 정해진 공간에서만 생활하지 마시고요. 주말이면 꼭 어, 자연에 돌아가서 여러분들의 어, 가슴속에 깊은 좋은 숨 공기 들여 마셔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또 제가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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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영수증 <laughs> 영수증 받았고요. 어, 좋은 물건이 더러 눈에 보여요. 그렇지만 대한민국의 모든 물건들을 제가 제 개인적인 돈으로 다 살 수는 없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좋은 물건 있으면 세컨하우스 갖기, 아지트 갖기, 어, 그런 생각이 가슴속 깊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과감하게 시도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래간만에 인사드려서 너무 반가워요. 여러분, 안녕. <laughs>